자, 맞상이죠. 맞상. 어우, 많이 두셨네요, 여기서. 찾기를 뭐 열어도 상관없는데 그냥 귀마가 나가가지고 이제 이렇게 농포전하는 게 상용 수법이죠. 이러면은 이제 여기를 딱 거는 순간에 같이 포를 넘겨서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찾기를 연 게 거의 의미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찾길이 막혀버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 귀마 쪽 찾기를 열어서 묶어두면 되죠. 이 맞상 자체가 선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자, 귀 이상 나가고, 사실 초 잡고 맞상 두시면은 안 돼요. 어쨌거나 초 잡았을 때는 틀어야 됩니다. 다른 포진으로. 야, 이것도 이분이 좀 잘못 둔 게 먼저 먹는 게 좋아요. 근데 이러면 제가 먼저 먹고 선수가 되죠. 지금도 보시면은 물론 이제 장군을 치고 상이 나가면 가장 뭐 무난한 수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상대도 면포를 하고 두겠죠. 근데 기물을 이렇게 중앙으로 밀집해 놔가지고 초반에 뭐 공격하는 맛이 떨어지죠. 한번 옆으로 넘겨가지고 진마를 이탈을 시키겠습니다. 그게 왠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면포를 그러면 이제 이 포가 활용되려면 좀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자, 여기도 한번 올려가지고 물어봅시다. 네, 맞아요. 상차림을 초반에 이제 상마 상마 바꿀 수 있는 게 판차림이잖아요. 그 판차림 상태에서 포진 하나만 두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한 가지만 고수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상황에 맞게 이제 유연하게 상대 판차림을 보고 바꿔야 되는데 그걸 안 바꾸고 그냥 하나, 예를 들어 상마 상마다 그것만 계속 고집하시는 거죠. 여기가 걸렸기 때문에 일단은 면포를 세워서 이제 간접적으로 지켜주면 되죠. 그럼 상대도 이제 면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쓸어버리면은 다음에 여기 미는 게 선수가 되죠. 마가 죽기 때문에 여기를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미리 피한다든지. 예, 미리 피하네요. 미리 피하는 것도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되면 이 포가 활용이 안 되기 때문에 한참 걸리죠, 둘라면은. 자, 일단 상이 중앙으로 나가고, 설마 요런 거 막 때리진 않겠죠? 때리면 먹고 먹나? 그래봤자 포랑 양병인데, 아, 여길 넘긴다? 아, 이거는 괜찮은 것 같네요. 근데 저도 이렇게 나가기가 좀 그래요. 나가면 이제 여기 넘겨가지고 괴롭히기 때문에 애매하다.
포를 한번 일단 띄워보죠. 이 포가 활용이 안 되니까 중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여기를 넘어서 둔다든지 하겠습니다. 아, 이거 때리려고, 이게 뭐야? 아, 이거 그냥 위협만 하는 거죠? 이거 먹지도 못하니까 위협을 가하는 건데, 중포 아니면 일로 넘어와서 이렇게 넘을까? 일단은 중포. 이거? 지금은 여기를 걸고요. 차가 빠질 때 다시 얘가 얘를 걸면은 당한 것 같아요. 이거는 보세요. 자, 이렇게 걸면은, 아, 여기 빠지나? 아, 여기 빠지는 게 선수다. 아, 근데 그래도 이거는 단순히 합병만 하면은, 아, 그래 나오나요? 애매하네요. 저는 원래 여기 넘겨가지고 피하면 여길 먹고 두려고 했는데, 아, 그건 별로 안 좋아요. 지금은 올리면 마가 무조건 여기 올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일로 들어오는 자리가 뻔히 보이기 때문에 들어오고 들어오는 자리가 좋죠. 저는 뭐 여기가 언제든지 선수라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를 걸려고 하는데, 아, 그쵸. 이렇게 들어오죠. 들어오려나 말려나. 차두칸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뭐 지금은 못 밀어요. 근데 지금 밀면은 포가 먹는다든지 뭐 차가 먹는다든지 할 텐데, 아무튼 미는 수가 살아있어요. 상황 봐가지고 여기는 일단 못 와야죠. 여기 오면 면포가 죽기 때문에 면포 죽으면 난리 나죠. 여기를 뭐 어차피 먹지도 못하지만은 상이 있어가지고, 어? 아, 다시 들어가요? 그럼 뭐 찾기를 열면 되겠죠? 아, 장군 일단 방비하네. 근데 제가 확실히 활발하긴 해요. 양찾기 열려가지고. 자, 한번 걸고 굴복을 시키죠. 자, 다시 한번 차를 걸어보죠. 근데 아까 전에 이것도 못 먹는 거였네. 상이 있어가지고 제가 착각을 했네요. 차가 피하면 뒤에 있는 상이 그냥 죽어버리죠. 근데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차가 피했을 때 이 포가 상을 때리면은 다시 들어서면 여기 넘어버리니까 별 문제가 없는데, 이 포가 가두면은 시끄럽죠. 자, 포가 가둔다.
그때 요렇게 돌리면은 아, 이거 상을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상당히 깊은 수읽기가 필요한데, 야, 이거 먹으면은 가둘 때 차가 걸리니까 이렇게 당기는 것까진 보여요. 근데 이 포가 제가 볼 때는 이거 상당히 정확하게 봐야 되긴 합니다. 나중에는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 포가 죽긴 해요. 네, 포 가두는 수가 기분이 안 좋아요. 이걸 먹을 수가 없네. 약간 맛만 놔두죠. 예. 귀마 들어가, 아, 이렇게 지켜요? 아, 이렇게 지키네. 자, 조금씩 올라가죠. 지금은 이제 귀포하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쓸면은 이 포가 이제 이 포를 면포로 해야 되니까 이 포가 활용이 좀 안 되죠. 자, 일단은 여기가 급소처럼 보이네요. 요렇게 쓸고, 어이구, 미리 피하네. 여기 요렇게 달려가면은 이 상은 잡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빠졌을 때 뒤에서 탈이 없느냐, 탈이 안 나느냐가 문제네. 아이고, 모르겠습니다. 발빠르게 가죠. 자, 여기를 달라고 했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수읽기가 충돌하는 건데 포로 지킨다. 아, 얘가 걸렸네요. 얘 걸리고 애매하다. 묘합니다 이거. 자, 일단은 얘도 걸리고 얘도 걸리니까 둘 다 살려야 되는데, 예, 이거는 먹고 먹고 서로 갈 길 가겠다는 거죠. 아마 여기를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길 들어오면은 면포가 상당히 위태위태합니다. 날카로운 반격이었어요. 와, 이분이 잘 두시네. 여기는 이제 내주고 반대쪽을 카운터 어택을 할 것 같아요. 사실 공격할 때 수비가 딱 완비가 돼 있어야지 좀 안심이 되거든요. 예, 지금도 보세요. 이렇게 두면은 약간 좀 떨리긴 떨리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닿잖아요? 무식하게 여기 때려버릴 것 같아요. 바로 병 때리고 먹을 때 차가 여기 병마저 먹으면은 여기가 완전 초토화 됩니다. 지금 제가 준비된 수는 요수죠, 요수. 사실 면포 여기 왔을 때도 면포가 여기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요렇게 장군 쳤으면 어떻게 됐지? 장군 쳤으면은 맞고 먹을 때, 이거 장군 쳤으면 난리 날 뻔했는데?
지금 요렇게 돌리면은 장군이 나오죠? 안 되겠습니다. 장군 쳐야지. 야, 장군 쳤으면 서로 차차 교환은 될 것 같은데 그 이후에는 제가 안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4 올린 한 수인데 그 다음에 여기를 걸어버리면은 걸고 찌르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 찌르면은 갈 데는 없어요. 여기를 때린다든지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수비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원래 반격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막아지면은 좀 허무하거든요. 이게 차랑 말을 이용해서 공격하는데 포 이렇게 딸랑 넘기면은 얘가 다 지켜주니까 그건 좀 그렇죠. 자, 이거 올려야 되고, 그냥 애초에 좀 제가 차가 여기 갔다가 그냥 요 자리를 지켰어야 되나 봐요. 여길 빠져서 이걸 먹고 싶어서 이렇게 둔 건데 별로 소득이 없어요, 사실.
10초 남았습니다.
이수가 상당히 아파 보여요. 이 상이 죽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상이 죽는과 동시에 차가 죽는 게 예약이 돼 있죠. 요장군이 있기 때문에 예, 이거는 치명적이죠. 여기까지 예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가 날라갔어요. 예. 차가 날라가면 뭐 장기 뭐 싱겁죠. 사실 장기가 사실 초에서도 기회가 있었잖아요. 그 기회를 놓치면은 대부분 안 좋은 결과가 그 다음에 이어지더라고요. 기회가 있을 때 꼭 살려야 됩니다. 장기는.
10초 남았습니다.
기회를 못 잡으면은 반드시 장기는 위기가 오더라고요, 진짜. 자, 중앙으로 헤쳐 보이죠?
10초 남았습니다.
야, 그래도 이분 꾸준히 두시네.
요렇게 한번 넘겨서 장군 한번 치자고 해보죠. 장군 치면은 사 하나 죽죠? 그러면은 어떻게 둬야 돼요, 이거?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궁을 틀기도 참 애매하고, 아, 이렇게 둬요? 아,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 이러면 활용이 당하죠. 중포가 풀어지니까 이렇게 형태가 좀 더 갖춰지죠. 여기까지 하고 이쪽에서 이 사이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오졸이 너무 단단해. 사이드를 파고들어야죠. 아, 여길 넘는 게 좋네요. 그럼 다시 넘어야 되니까 이게 헛수가 되죠? 다시 넘어야 돼요. 사실 아까 전에 저는 마가 요렇게 들어가서 얘를 잡아주려고 그랬거든요. 그 포가 여기 있을 때, 그럼 포장 쳐도 기물이 뭐 죽진 않는데, 자, 이게 아픕니다. 이제는. 자, 이쪽이 슬슬 허물어지죠. 마가 뭐 들어갔다 들어갔다. 물론 뭐 요렇게 지킬 수는 있습니다. 자, 이 포가 공짜죠? 네, 이렇게 띄워야 되는데 여길 가면 지키고, 자, 중앙으로 조금씩 모아서 돌리면은 다시 넘나요? 이거 어떻게 가지? 여기 가면 때리고 먹을 때 밀면은 거의 끝나요, 장기가. 지금 천궁하면서 먹어야 되거든요. 요렇게 가면은 포를 뒤집으니까 잘 안되고, 이걸 먹고 먹을 때 찌르면은 네, 난리가 나죠. 다시 들어가도 먹고 먹는 게 선수라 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요. 자, 슬슬 마무리가 되네요. 여기 가면 외통입니다. 네, 잘 뒀습니다. 초에서 기회가 몇 번 있었는데, 아, 차를 서로 서로 차 잡고 차 잡고 그 수 있었는데, 아, 그 수를 못 쳤어요. 아쉽네요, 그게.